이번에는 비교적 쉬운 도로망 문제입니다. 도로망 문제. 얘는 뭐냐면은 지금 문제를 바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로망이 있습니다. 동훈이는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과 C 지점을 차례로 지나 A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동훈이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아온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수정이는 A 지점에서 출발해서 C 지점과 B 지점을 차례로 지나 A 지점으로 돌아오려고 한다. 그러니까 수정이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한다 이 말이죠. 이때 두 사람이 지나는 도로가 모두 다르도록 경로를 결정하는 방법수를 물어봤는데 앞에 내용 기억하시죠? 경우의 수가 계산되면 고정하자. 이 말 기억하시죠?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동훈이부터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동훈이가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방법수가 세 가지죠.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가는 방법수가 세 가지입니다. C에서 A로 가는 방법수가 두 가지예요. 연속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동훈이가 움직이는 경로수는 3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될 겁니다. 자, 경로수가 계산이 됐죠. 경로수가 계산이 됐으면은 하나로 고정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움직였다. 아이고. 자, 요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요 경로를 따라 움직이고 또 요 경로를 따라 움직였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수정이는 어떤 움직임을 해야 되냐면은 선택지가 없죠. A에서 C로 올 때는 이 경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그 다음에 B에서 C에서 B로 갈 때는 두 가지가 있죠. 그죠? 두 가지. B에서 A로 갈 때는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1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면서 이게 경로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8 곱하기 4가 되니까 얘는 72가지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고정해놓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로수 문제 중에서 조금 복잡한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오른쪽 그림은 네 박물관 A, B, C, D 사이의 도로망을 나타낸 것이다. A 박물관에서 출발하여 다시 A 박물관으로 되돌아올 때 되돌아와야 됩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한 바퀴 뺑 돈 다음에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이때 B 박물관, C 박물관, D 박물관을 단 한 번씩만 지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물어봤죠. 자, B, D, C는 한 번만 거쳐야 됩니다.
이 케이스는 어떻게 되냐면은 막연하게 이렇게 A, B, D, C 또는 A, D, B, A 또는 A, C, B, D, C, A 이렇게 하면은 헷갈려요, 이게. 그래서 이때는 조금 헷갈릴 때는 그냥 가장 단순하면서도 단순 무식하면서도 확실한 방법, 수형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먼저 A에서 출발해야 되겠죠. 자, A에서 출발할 겁니다. 그럼 A에서 출발할 때 갈 수 있는 곳이 B, 그 다음에 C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D로 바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A에서 출발할 때 세 가지 경우로 나뉘게 됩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해서 B로 갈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C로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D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A, B로 갔다면 B에서 또 어디로 갈 수 있냐라는 거죠. C로 갈 수도 있고 D로 갈 수도 있죠. 그래서 B에서는 C로 갈 수도 있고 D로 갈 수도 있습니다. C로 갈 수도 있고 D로 갈 수도 있다. 그럼 C에서는 A에서 C로 갔으니까 C에서는 B로 가거나 D로 갈 수 있죠. 여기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B로 가거나 D로 가거나. 그 다음에 D에서는 A에서 D로 바로 왔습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는 C로 갈 수도 있고 B로 갈 수도 있죠. C로 갈 수도 있고 B로 갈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이쪽 경로를 보게 되면 A, B, C로 움직인 겁니다. A, B, C. 그러면 A, B, C. 그럼 C에서는 또 어디로 갈 수 있느냐? D를 거쳐서 가야 되겠죠. 그 D로 갔다가 A로 이렇게 가는 방법수가 가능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D로 갔다가 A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 이쪽 경로는 A, B, D니까 A, B, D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그럼 C를 거쳐야 되겠죠. C를 거쳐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때는 C에서 다시 A로 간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A, C, B, A, C, B. 그럼 B에서는 D를 거쳐야 되겠죠. 여기 B, C, D는 거쳐야 됩니다. 그죠? D로 갔다가 A로 갈 수 있네요. 그래서 D로 갔다가 A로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쪽 경로 A, C, D로 간 경우, A, C, D로 간 경우는 B를 거쳐서 A로 가야 됩니다. 그죠? B로 갔다가 A로 간다. 그 다음 A, D, C, A, D, C로 왔습니다. 그럼 B로 가야 되겠죠. B로 갔다가 A로 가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A, D, B, A, D, B. 그럼 C로 와야죠. 무조건. C로 왔다가 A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C로 갔다가 A로 간다. 이 경로수를 계산하시면 돼요. 총 그래서 몇 가지가 나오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방법수는 세 가지죠. 이게 세 가지입니다. B에서 C로 가는 방법수는 여기서 하나, 두 가지죠.
C에서 D로 가는 방법수는 자, A, B, C, C에서 D로 가는 방법수는 한 가지죠. D에서 A로 가는 방법수는 요 경로를 말하는 겁니다. 그죠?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총 몇 가지? 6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 이쪽 경로 볼까요? 이렇게 A에서 B로 가는 방법수는 여전히 3가지. 그래서 B에서 D로 가는 방법수는 4가지죠. 보시면 이게 4가지. 그 다음에 D에서 C로 가는 방법수는 한 가지. 요 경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D에서 C로 가는 방법수는 한 가지. 그 다음에 C에서 A로 가는 방법수는 두 가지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총 몇 가지죠? 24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 계속 계산하는 겁니다. 인내심 가지고. A에서 C로 가는 방법수는 A에서 C로 가는 방법수는 두 가지가 보이죠. 그죠? 두 가지. C에서 B로 가는 방법수는 두 가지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B에서 D로 가는 방법수는 네 가지죠. 그 다음 D에서 A로 가는 방법수는 바로 다이렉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16가지가 나오게 되겠죠. 괜찮죠? 자, 다음 A에서 C로 갔다가 C에서 D로 가야 되겠죠. A에서 C로 왔다가 C에서 D, D는 한 가지입니다. 여기 한 가지. D에서 B는 네 가지죠. B에서 A는 세 가지입니다. 총 몇 가지죠? 24가지네요. 그 다음 A에서 D로 가는 방법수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이렉트로 가야 되니까 여기 한 가지. 그 다음에 D에서 C로 가는 방법수. D에서 C는 한 가지죠. C에서 B는 두 가지네요. 그 다음 B에서 A는 세 가지입니다. 총 6가지가 나오게 돼요. 그 다음 D에서 B는 네 가지죠. 그림 보면 여기 네 가지 보이시죠? 네 가지. B에서 C는 두 가지입니다. C에서 A는 두 가지죠. 괜찮죠? 총 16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의 수들을 다 계산하시면 돼요. 이걸 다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6 더하기 24 더하기 16 더하기 24 더하기 6 더하기 16에서 여기 지금 30가지죠. 여기 지금 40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22가지고 그러면 총 몇 가지? 92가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 답은 1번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걸 여러분들이 기준을 잘 잡으셔야 돼요. 경우의 수는. 막연하게 눈으로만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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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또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블랙홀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수형도라고 하는 방식은 가장 단순 무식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 세어버리면 되니까.
이해하시겠죠? 조금 귀찮고 힘들더라도 이렇게 계산하는 방식을 좀 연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경로수와 관련된 문제는 요 정도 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